저는 어려서부터 철도에 굉장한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한국철도공사의 여러 채용 전형 중 고졸 전형을 이용해 학교장 추천을 받아 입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용산철도고등학교 철도운전기획과를 졸업해 현재 한국철도공사 시흥철도차량정비단에서 윤축 중정비 유지보수를 맡고 있는 21살 이성재라고 합니다. 제가 맡은 업무는 전동차 윤축 중정비 업무인데요. 여기서 전동차란 우리가 흔하게 타고 다니는 지하철, 쉽게 말해서 지하철을 전동차라고 말할 수 있고, 그리고 윤축이란 전동차의 하부에 위치해 있는 차륜을 비롯하여 여러 구동에 필요한 장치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중정비란 일정 주기를 가지고 전동차를 부품 단위로 모두 분해해 쉽게 말해 새 것으로 다시 만드는 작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차륜을 비롯한 여러 전동차의 구동에 필요한 장치를 분해해서 조립까지 모두 책임지고 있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철도공사의 여러 채용 전형 중 고졸 전형을 이용해 한국철도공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학교 내에서 성적 기준을 충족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공기업에 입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전형인데요. 코레일은 내신 성적 3등급 이내인 친구들과 전공 성적 A등급 비율 50% 이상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15명 이하의 추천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그 성적 기준을 충족하게 되어 한국철도공사에 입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철도에 굉장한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린이집을 다닐 때는 일요일마다 아버지와 함께 서울역에 가서 기차를 보면서 시간을 보냈고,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나서는 학생이 준비해오는 수업 프로그램 시간에 우리나라의 철도의 역사와 열차의 종류를 친구들에게 알려주며 철도에 대한 관심을 키워왔습니다. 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철도 관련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결정적으로 중학교 졸업 때 용산철도고등학교가 새로 개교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자연스럽게 입학하고 철도인이 되는 과정을 겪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린이집, 초등학교 그리고 중학교 때까지는 다른 친구들과 다르지 않은 학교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용산철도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되어 철도인의 꿈을 본격적으로 꾸고 나서부터는 한국철도공사의 고졸전형에 맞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내신과 전공 이 두 가지의 공부를 균형적으로 맞춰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자격증과 대외활동을 비롯한 입사에 필요한 다른 역량들을 쌓아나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겪어나간 덕분에 한국철도공사 차량지기라는 제 꿈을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다양한 경험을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코레일을 비롯한 공기업의 입사 시험에는 자소서, 필기시험, 그리고 면접이 주가 되는데 그 중에 자소서와 면접에 있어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경험, 학교에서의 교내 활동, 대외 활동, 자격증, 그리고 동아리 활동 등이 축적되는가를 평가를 하는데 그 중에 내가 얼마나 많이 겪어왔고 얼마나 많은 성과를 냈고 무엇을 계기로 이 활동을 했는가를 적어놓고 활용을 한다면 그 경험들이 나만의 무기가 되어 채용 과정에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학교 생활 내내 수학이라는 과목과 별로 친하지 않았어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때문에 NCS의 과목 중 수리 능력, 그 중에서도 응용수리 영역에 취약하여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 저는 한국철도공사의 NCS 출제 대행사인 인크루트에서 응용수리의 출제 비중이 굉장히 낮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응용수리 영역을 과감히 포기하고 선택과 집중을 통해 수리 능력의 다른 부분인 자료 해석을 열심히 공부함으로써 한국철도공사의 채용 시험에 맞는 역량을 가지게 되어 채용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철도를 좋아하는 마음과 한국철도공사 차량직이라는 확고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진로에 대한 고민은 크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확고히 목표가 정해진 만큼 그 꿈을 반드시 달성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채용 과정에 부단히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NCS 필기시험 몇 주 전부터 선생님과 함께 진행했던 모의고사 풀이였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같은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보면서 풀고 나서 점수와 등수 책정을 하고 친구들의 NCS 풀이법은 어떻게 했는지 서로 공유하면서 필기시험에 대한 역량을 끌어낼 수 있었던 좋은 수업이었던 것 같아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다양한 경험이 중요하다고 강조한 만큼 고등학교 3년 동안 각자 다른 동아리와 여러 가지 대외 활동을 수행했습니다. 대표적으로 1학년 때는 홍보부 동아리, 2학년 때는 철도 차량 동아리, 그리고 3학년에는 NCS 모의고사 동아리를 통해 채용 과정에 대한 역량을 올렸으며 대외 활동에는 코레일에서 모집하는 철도 시민 안전지킴이와 SR의 진로 멘토링 등에 신청하여 모집되어 채용 과정에 제가 강조드렸던 나만의 무기를 만드는 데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활동은 전교 부회장에 당선된 경험입니다. 전교 부회장에 당선됨으로써 여러 친구들과 함께 소통하고 축제를 열거나 학교의 다양한 이벤트를 여는 등 여러 역할을 맡았는데 그 과정에 있어 자소서와 면접에 쓸 수 있는 여러 에피소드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학교 축제 준비 과정에 있었던 여러 친구들과의 소통 경험을 통해 코레일 면접 과정에 있어 저의 소통 능력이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 회장으로 안 나가시고 부회장으로 나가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교회장을 하고 싶긴 했는데 그 전교회장 후보 친구가 너무 인싸여가지고 전교부회장으로. <laughs> 퇴역을 앞둔 차량을 정비해본 경험입니다. 작년 12월 하순에 퇴역하게 되는 차량이 구동에 치명적인 결함이 생겨 12월 중순에 중정비고에 입고하여 제가 담당을 하게 되었는데, 이 차량을 마지막으로 정비하게 된다는 사실이 감회가 새롭기도 해서 차량을 더욱 신경 써서 정비해서 출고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한국철도공사 차량직에서 최대한 많은 역할과 직책을 맡아보는 것이 목표입니다. 한국철도공사에서 커리어를 쌓아나가는 방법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현장에서 선임 차량 관리장이나 차량관리 팀장 역할을 통해서 차량 부서로서의 역량을 더욱 높이는 방법이 있고, 본부나 본사에 공모를 신청함으로써 더욱 서무적인 나의 역량을 쌓아나갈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그 두 가지 방법을 균형 있게 신청해 보면서 여러 가지 직책을 맡아보면서 회사 생활에 더욱 많은 의미를 남기고 싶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키가 좀 커서 조금 업무에 부담이 됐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윤축 정비를 맡다 보니 이 윤축을 모두 정비해서 조립된 차량에 검사를 나갈 때가 있는데, 그 차량들을 보려고 하다 보면 그 차 밑에 들어가서 그 윤축들을 봐야 되는데, 제가 아무래도 키가 좀 크다 보니까 이 밑에 들어가는 과정에서 좀 어려움도 겪기도 하고, 그 차량 기계에 머리도 한번 박아보고 되게 지금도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키가 지금 현재
키가 지금 195.
우와.
많이 크죠. 저희 윤축조에서는 주로 기계적인 업무를 주로 담당하기 때문에 다이얼 게이지, 토크렌치, 임팩트 등의 수공구들을 적절히 사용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살의 공기업 직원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게 되고, 내가 직접 사회에 속해서 일을 하게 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며 성장해 나가는 내가 절로 자부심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직업계고에 진학해 공기업 고졸 채용에 도전해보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한국철도공사 취업을 향해 칙칙 폭폭!